개념 모아 정리하기 좀 잠깐 다시 보고 이제 개념 문제 풀겠습니다. 자, 물질이 띠는 자성의 원인, 어떤 물질들은 뭐 자석의 성질을 띠잖아요. 네. 근데 그게 원자 내에 있는 전자의 움직임 때문에 사실 자기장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 생기는 걸 알았잖아요. 근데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가지고 전자의 움직임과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전류 방향과 전자의 이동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전자가 두 가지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 궤도 운동을 합니다. 궤도 운동 써주시고, 궤도 운동. 그러니까 이 원자 내에서 궤도 운동을 할 때 봐, 전자가 일로 간다라고 표시해 놨잖아요. 반대 방향으로 전류야, 이게 전류. 이것도 오른손 법칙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자기장이 이렇게 생겨요. 그쵸? S에서 N으로, 그쵸? 그래서 전자가 막 이렇게 돌고 있으면 자기장이 생긴다. 그 다음에 전자의 그 스핀, 그 자전이죠, 자전. 회전 방향 이렇게 돼 있는데, 전자 회전 방향 이렇게 돼 있는데 전류 방향은 이렇게야. 반대 방향. 마찬가지 이렇게 감아줘 보세요. 자기장 생기죠? 근데 두 가지 중에 누가 더 세냐면 사실 전자 스핀에 의한 자기장이 더 세요. 궤도 운동은 상쇄되는 것도 많고요. 근데 전자 스핀에 의한 자기장 방향이 더 셉니다. 그래서 원자 내 전자는 대개 반대 방향으로 스핀을 갖는 것끼리 쌍을 이룬다. 화학 시간에 배웠지, 그쵸? 파원리, 배타원리. 근데 만약에 쌍을 이루고 있으면 자기 모멘트라고 하는 건 아무튼 자기장의 그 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자기장의 세기. 그 자기 모멘트가 서로 상쇄되기 때문에 그 홀전자가 많아야지, 그래야지 원자의 자기 모멘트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의 스핀과 궤도 운동에 의한 자기 모멘트가 상쇄되지 않는 경우는 자기 모멘트를 가진다. 홀전자가 많으면 이제 강자성체, 상자성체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개개의 원자가 자기 모멘트를 가지더라도 그 모양이 불규칙하면 전체는 자기장을 띠지는 않는다.
자, 그래서 자기화, 외부 자기장의 영향으로 물질이 자기장을 띠는 현상인데, 물질 중에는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가 있습니다. 5번 반자성체 써야겠네. 반자성체는 평상시 원자가 자기 모멘트를 가지지 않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원래 이래, 원래. 근데 원래 이런데 자기장을 가하면 자기 모멘트가 생겨. 근데 반대 방향으로 생겨, 반대 방향으로. 약하게. 그리고 제거하면 바로 사라져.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생기기 때문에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있어요, 척력. 예. 그러니까 외부 자기장을 밀어내는 거죠. 외부 자기장에 대한 척력이 있습니다. 물, 유리, 구리, 금, 은, 질소, 플라스틱 등은 반자성체다. 예. 상자성체는 얘는 원자들이 원래 있어. 원래 각각의 자기 모멘트를 가지긴 해. 근데 이렇게 마구잡이야. 그래서 자기장을 걸어주면은, 외부 자기장을 걸어주면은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약하게 자기화가 돼요. 자성의 성질을 띄어. 그래서 같은 방향일 때는 인력이야, 인력. 잡아당기고요. 이게 같은 방향의 자기장이라는 거지 같은 극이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요. 하여튼 여기 N극이면 여기 S극 생겨가지고 잡아당긴다는 거지. 종이, 알루미늄, 산소, 나트륨, 백금 등이 상자성체다. 근데 강자성체는 강한 자기 모멘트를 가지는 자기 구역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 구역은 여기 이 구역에 있는 원자들은 그래도 같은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는 거야. 자기장이. 그래서 그리고 이제 외부 자기장 걸어주면은 강하게 자기화가 돼. 근데 제거하면은 자기화가 일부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되면은 자성을 그대로 띠고 있는 거죠. 철이나 니켈이나 코발트 등이 있다. 근데 이런 자성체를 어디에다 사용하냐? 하드디스크에, 딱딱한 디스크, 컴퓨터 내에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플래터라고 하는 부분에 강자성체가 붙어 있어요. 강자성체를 코팅해 놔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외부 자기장이 제거가 돼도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거거든요. 이 플래터가 회전을 하는데 요걸 헤더라고 하는데 헤더의 전류 방향이 얘가 바뀌어요. 교류가 흘러가지고. 얘 때문에 얘가 배열을 해. 위아래로 막 배열을 해. 근데 이게 010이 신호가 되는 거야. 이게 0, 1, 1, 0, 1, 0 이게 신호야. 이게 컴퓨터 이렇게 저장돼.
근데 이게 강자성체가 아니면은 그냥 이거 지나가 버리면 나중에 좀 지나면 이렇게 뭐 이렇게 없어지거든요. 자료가 손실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강자성체로 저장을 한다. 중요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석의 솔레노이드 안에 철심을 넣는 이유도 강자성체를 이용한 거죠. 철심을 넣어야지 더 센 자기장을 가지는 그런 전자석을 만들 수가 있다. 고무자석도 강자성체고 액체 자석도 강자성체다. 네. 스피커 이런 것도 강자성체 사용된다. 지금은 이제 개념 적용 문제 푸셔야 되고요. 네. 자, 8번까지 한번 고난도 빼고 풀어보십시오. 자, <clears throat> 개념 적용 문제. 반지름 R인 궤도를 등속 운동하는 전자의 모습이다. 일단 전자가 요게 뭐지? 아직 자기장이 어느 방향인 줄 안 알려줬구나. 보기에 봅시다. A 방향으로 원운동을 하면은 중요한 건 전자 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전류 방향을 설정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류 방향을 이렇게 감아주니까, 그쵸? 자기장 방향은 플러스 Y축 방향이죠. 그러니까 전류 방향은 B 방향에다 맞는 이야기고, 왜냐하면 전자 이동 방향과 반대 방향이 전류 방향이니까. 그 다음에 B 방향으로 만약에 원운동하면, 그러니까 전자가 B 방향으로 가면 전류는 이쪽 방향이겠지, 그치? 전류? 그러면 내 손가락을 이렇게 감아줘야지, 이렇게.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전류 방향은 마이너스 Y 방향이 N극이 되는 거지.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요 내에서 원래 자석 내에서는 S극, N극이 있을 때 S에서 N으로 향하고 밖에서는 N에서 나와서 S로 향하는 거거든. 자기력선의 방향이. 응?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렇게 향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N극, 여기가 S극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Y 방향이 N극이 되는 겁니다. 자, R이 증가한다. 그러면서 회전 속력도 감소한다. 그러면 전류가 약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류가 약해진다. R이 증가하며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회전 속도 감소하면 중심에서 이 전자 궤도 운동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증가한다. 안 증가하는데? R이 증가하며 회전 속력이 감소하면 궤도 운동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증가한다. 전류 약해지는 거 아닌가요? 그쵸. 내가 답을 잘못 표시했어요. 이거 틀렸죠. 그쵸? 전류가 약해지기 때문에 세기 증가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거 다 잘못 써놨네. 딴 거 써놨나 보구나. 내가 틀렸죠. 그러니까 1번이 다 맞아요. 그 다음에 질량이 같은 강자성체 A, B, C가 있고요. 윗면에 동일한 그 자석 N극을 가까이 하여서 자기화시킨다. 강자성체는 요렇게 자기장이 N에서 나오는 방향이면 얘도 그렇게 된다라는 소리인데, 위에가 S극 아래가 N극으로 자기화가 되는 거예요. 같은 방향이면. 그러면은 측정값이 저울 올려놓고 이 측정값이 줄어들죠. 왜냐, 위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상자성체도 그렇게 돼요. 상자성체도 같은 방향. 근데 좀 자기화가 좀 약하게 되기 때문에 요 힘보다는 좀 줄어들 것 같아. 근데 얘는 반자성체이기 때문에 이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되면 위에가 N극, S극이 돼서 이렇게 미는 힘이 발생하니까 지금 질량은 W3가 제일 크게 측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W2, W1 순이겠네요. 예. 이해 가시죠? 그래서 가에서 C의 윗면은 S극으로 자기화된다. C의 윗면은 N극으로 자기화가 돼야 되고, 나에서 A를 가까이 하면, A와 C 사이에 밀어내는 자기력이 작용한다.
아, 이거 다른 거네. 이거 자석을 갖다 댄 게 아니구나. 이거 다시 봐야겠네. 예, 일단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하고. 자, A는 강자성체니까 얘가 없어져도 자석의 성질을 띠는 거지. 그치? 그래서 A를 가까이 가져가면 A와 C 사이에 밀어내는 자기력이 작용한다. 맞아요. 그거는 C 때문에 그렇지. C가 반자성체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강자성체가 오면 그렇게 된다는 거야. 이거 맞는 이야기고. 나에서 저울의 측정값 다시 볼게요. C에 가져간 물체가 없어. 그러면 이제 원래 무게고, C는 A를 가져갔어. 그러면은 얘가 반자성체니까 밀어내니까 W2가 W1보다 더 크게 측정돼요. 밀리니까 밑으로 누르는 힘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상자성체는 가져가도 똑같은 거야. 왜냐면 상자성체는 얘가 자기장이 사라지면 더 이상 자성을 띠는 물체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변화가 없어. 그래서 나 디귿 틀립니다. 그 답은 2번. 상자성체는 자기 그 외부 자기장이 사라지면 더 이상 자성을 띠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됐을까요? 예. 그 다음에 자, 밀려났어요. 밀려났다라는 거는 얘가 어떤 물체지 반자성체라는 반자성체. 그러면 밀려나려면 여기가 N극, 여기가 S극 돼야 되겠죠, 이렇게. A 내부에 자기 구역이 존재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은 강자성체가 그래. 강자성체가. 예, 아니고 반자성체는 그냥 평상시에는 그 원자 자석이 없어요. 평상시에는. 예, 그냥 다 이제 짝지어진 상태로 있어가지고요. 자기 구역 같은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P는 S극이다. 맞네. A 내부 자기 모멘트는 막대 자석의 자기장 방향과 반대 방향, 반자성체는 반대 방향. 2번. 그러니까 얘가 자기장 방향이 S에서 N 이쪽 방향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쪽 방향, 이게 자기장 방향 반대 방향. 그 다음에 4번에 자, 이 솔레노이드에 강자성체를 넣으면 원래 자기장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깁니다. 근데 전류 방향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내 손가락 감아줘야지. 내 손가락 감아주면 이렇게 돼. 엄지손가락이 오른쪽 향하고 있어요. 엄지손가락 향하는 방향이 NS야. 근데 얘도 똑같이 돼요. 그쵸? NS.
이해가요? 그 다음에 그러면 물어보겠죠? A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은 N에서 S로 자기장 방향 생기는 거예요. N에서 S. N에서 나와서 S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플러스 X축 방향이니까 틀렸고요. 강자성 막대 내부는 지금 자기장 방향 플러스 X 방향입니다. 틀렸고, 두 막대 사이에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자기장 작용한다. 맞죠? NS에 지금 끌어당기는 인력이지. S를 열어 전류를 흐르지 않게 하면 자기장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전류를 흘렸다가 여는 거다. 처음부터 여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흘리고 있다가 여는 거야. 그럼 강자성체는 자성을 떼요. 상자성체는 안 띄지만 막대에 의한 이 강자성 막대에 의한 자기력이 또 있으니까 얘도 자기장 형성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코일에 의한 자기장의 영향을 받은 거고, 이러고 있다 때 그럼 강자성체는 그대로 NS를 유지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 상자성체가 강자성체의 영향을 받으니까 자기력이 작용하지 않고 그대로 또 자기력이 계속 작용하는 거죠. 물론 이제 힘은 좀 약해졌겠지. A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스위치를 닫았을 때가 더 크죠. 왜냐면 강자성체에 의한 자기장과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있기 때문에 닫았을 때가 더 크다. 그 다음에 5번에 자, 아이고, 5번에 보겠습니다. 그림은 자, PQ는 각각 수레와에 고정시킨 후 전지와 스위치에 연결된 솔레노이드 양쪽 수평면에 놓은 모습이다. P와 Q는 각각 강자성체와 반자성체 중 하나이다. P는 스위치 S를 AB에 연결했을 때 모두 오른쪽으로 운동하였다. 강자성체와 반자성체 중에 하나인데 오른쪽은 끌려왔다 뭐 이런 얘기잖아. 그쵸? 예. 그러니까 얘가 강자성체가 됩니다. 만약에 반자성체면은 얘가 자석이 됐을 때 밀려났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 강자성체고 얘는 그러면은 뭐지? 반자성체가 되겠네.
그 다음에 P는 강자성체가 맞고요. A에 연결했을 때 이렇게 연결했대. 그럼 여기가 플러스 극이야. 그럼 전류가 이렇게 갑니다. 전류 방향 잘 봐야죠. 요렇게 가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그러면 내 손가락 감아줘야죠. 이쪽 방향 이렇게. 여기가 NS. 내 손가락 감아주시면 NS. 근데 Q는 반자성체이기 때문에 왼쪽 면, 요 왼쪽 면이 뭐야? S극이 돼야지, S극. 이해가요? 반자성체니까. 강자성체 얘는 S극, 얘는 N극 이렇게 밀어내야 되니까. 틀렸고요. A와 B에 연결했을 때 Q의 운동 방향은 서로 반대 방향이다. Q는 둘 다 밀어내기 때문에 그냥 둘 다 이제 오른쪽 방향이 되는 거죠. 같은 방향, 오른쪽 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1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림은 질량이 같은 두 물체 A, B를 도르래를 통해 실로 연결하고 A의 아래쪽에 윗면에 N극인 자석을 놓았을 때 A가 위로 운동하기 시작하는 순간의 모습이다. 밀어낸 거죠, 그쵸? 밀어낸 거야. 그러면 얘가 뭐야? 반자성체, 반자성체. 반자성체고 얘가 N을 밀어내려면 N 이렇게 돼 있어야 되죠, 그쵸? 예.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요건 상자성체네요. 예. 위에 보시면 A와 B는 상자성체와 반자성체 중 하나이다. 자, A와 B는 모두 원자가 자기장을 띠는 상태이다. 그러니까 이 원자가 자기장을 띠는 상태, 상자성체는 맞는데요. A 반자성체는 원자가 자기장을 띠지 않아요. 아, 지금 상황 말하는 건가? 지금 상황 말하는 건가요? A와 B에 대해서 옳은 거. 지금 상황은 맞는데, 그러니까 지금 상황 말하는 거겠네. 맞네요, 일단. 여기 이제 여기도 자석 주변에 있고, 근데 하여튼 상자성체는 자석이 없어도 원자가 자기장을 띱니다. 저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자, 그러니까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을 가하기 전에도 자기장은 띄어요. 근데 이제 배열이 이제 막 이렇게 무질서한 거지. 예. 그 다음에 강자성체는 이건 반자성체. 반자성체는 원자가 자기 모멘트를 가지지 않지만 자기장이, 외부 자기장이 걸리면 자기 모멘트가 유도가 되는 거예요. 얘는. 근데 자기장 제거하면은 없어지고, 지금 이제 자석 근처에 있으니까 맞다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강자성체는 자기 구역이 있습니다. 자기 구역이 있으면은 조금만 배열을 잘 하면, 여기 자기 구역이 있죠. 자기 구역이 있으면 자기 구역이 좀 무질서하긴 한데 외부 자기장을 걸어주면 한쪽 방향으로 자기 구역들이 배열이 돼가지고요. 제거가 되더라도 자기 구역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자성을 그대로 유지시켜 주는 거죠. 강자성체는. 근데 이거는 이제 요 상황에서 말하는 거네. 그러면 이제 모두 원자가 자기장을 띠는 상태다가 맞고요. A의 아랫면은 N극으로 자화되는 거 맞고, 아래의 자석을 윗면이 S극으로 놓으면은 아래쪽으로 움직이지 않아. 그러면은 여기가 만약에 S극이 된다. 그럼 얘도 여기가 S극이 돼. S극이 돼서 밀어냅니다. 한번. 근데 그게 왜 반자성체가 왜 그렇게 되냐. 이게 여태까지 다 배운 거랑 똑같아, 원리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에 얘가 반자성체야. 얘가 밑으로 만약에 내려오려고 해. 다가오려고 해. 그럼 자기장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상쇄시켜주는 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얘가 다가오려고 하면 반자성체는 이거의 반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되는 거죠. 전자가 그렇게 돌아가니까. 외부 자기장을 밀어내는 쪽으로 자기화가 됩니다. 3번 답이고요. 자, 7번 넘어갈게요. 8번. 자, 뭐였죠? A를 가까이 가져갔을 때 P방향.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라는 거죠. A를 가까이 가져갔더니만. 뭐 한 거예요, 얘는? 반자성체라는 거죠. 반자성체. 밀어냈잖아요. 이제 B를 가까이 가져갔을 때 Q방향. 아니네. 둘 다 밀어내야 되는데. 자, 자기화되지 않은 물체 A, B. 아, 요게 다른 거구나. 다시 읽어야겠네요. 예. 아, 이게 막대 자석이구나. 미안해. 이거 자체가 자석이네요. 그러니까 A가 반자성체가 맞고요. A가 반자성체가 맞고, B는 이제 B는 다가왔으니까 강자성체 또는 상자성체가 되겠죠. 강자성체 또는 상자성체가 될 거야.
그래서 자석과 A 사이에 밀어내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한다. 맞죠? 반자성체니까. 자, 그 다음에 B는 자석에 의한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화된다. 아니죠. 강자성체나 상자성체는 같은 방향. A와 B가 가까이 하면 서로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한다. 아니죠. 아무튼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반자성체이기 때문에 뭐 얘가 뭐 자기화가 되어 있으면은 밀어낼 거고, 그냥 자기화되지 않은 애면은 그냥 뭐 그 밀어내지는 않더라도 끌어당기지는, 저것도 끌어당기지는 않지. 어? 하나가 반자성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자성체면은 아무 일 없고 강자성체면 밀어내고 끌어당기는 건 아니지. 1번. 전자기 유도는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